신약성경 330페이지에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2장 9절부터 12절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9절 먼저 읽어드리죠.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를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올곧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라고 했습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했는데 이 형제들은 형제 자매를 다 포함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썼다는 것입니다. 이 애썼다는 말이 새번역에서는 고생했다라고 해요. 수고하고 애쓰고 고생했다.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또 그들을 영적으로 돌보기 위해서 엄청난 수고와 그리고 고생을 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만 고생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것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고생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도 그렇고 또 앞으로도 고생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가지고 타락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와가지고 징계의 말씀을 줍니다. 창세기 3장 16절에 먼저 여자 하와에게 이야기하기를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네가 앞으로 자녀를 낳을 건데 그때 수고하면서 자식을 낳을 것이다. 이들이 만약에 타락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요, 자녀를 낳을 때도 수고할 필요가 없어요. 수고 안 해도 낳을 수 있는. 그랬는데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그 징계로서 수고하고 자식을 낳는다. 근데 자식을 낳아서 키우면서도 역시 수고합니다. 자녀 키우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또 수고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럽니다. 부모 노릇 하기가 참 힘들다. 자녀 낳아가지고 부모 노릇 한다는 게 그게 수고와 애쓰고 고생이 따르는 힘들다는 겁니다. 자녀들은 또 어떻습니까? 자녀들 나름대로 또 자녀 노릇 하기도 어려워요.
어떤 권사님이 형제자매가 10남매인데 아버님이 장로님이었어요. 근데 아버님이 자녀 10명을 키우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좀 잘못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면, 야, 나 너희들 때문에 정말 부모 노릇하기 힘들다, 그렇게 하더랍니다. 그것을 어릴 때는 모르고 자꾸 듣다가 나중에는 아버님께 그랬대요. 아버님, 우리도 자식 노릇하기가 참 힘듭니다. 여러분, 부모 쪽에서 생각하면 자녀 키우느라고 힘든데 자녀도 또 나름대로 자식 노릇하기도 힘들어요. 수고하고 고생, 가정이라고 하는 곳이 이게 천국이 되어야 되는데 수고하고 고생하는 곳이다. 아담에게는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창세기 3장 17절에 보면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네가 평생 동안 수고하고 또 수고하고 고생해야 먹고 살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수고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러지만은 가난한 나라에 사는 사람들 TV를 통해서 우리가 자주 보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수고하고 고생했는데 고작해야 2,000원, 3,000원 번답니다. 한국에 돈 많이 버는 사람은요, 시간당 몇십만 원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벽돌을 깨요. 그 벽돌 깨고 받는 것이 2,000원, 3,000원이에요. 하루 종일 무슨 열매, 나무에서 나오는 그 열매를 갖다가 그 껍질을 벗겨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걸 가지고 기름을 짠다는 겁니다. 하루 종일 껍질을 벗겨요. 어떤 데는 그 벗기다가 그냥 잘못해가지고 손을 때려서 손이 뭉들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버는 게 고작해야 3, 4천 원 버는 것이에요. 그 기름 얼마나 나오겠어요? 그 기름 한 병 만들어가지고 팔아야 10,000원도 나오지도 않잖아요. 그런 기름을 하겠다고 몇 명이 붙어가지고 하루 종일 그 껍질을 벗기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고생하고 노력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정말 사는 것 자체가 힘든 그런 상황이 되어져 버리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폐업하고 문을 닫고 직장을 잃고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그렇게 힘들게 생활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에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6장 8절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라. 먹고 사는 것, 입고 사는 것 이게 너무 힘드니까 그것만 있다고 해도 우리는 만족하고 행복한 줄로 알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뭐 열심히 일하는 게 근본적인 게 이거 아닙니까? 먹고 살고 지낼 수 있는 것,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전 세계를 따지면은요, 4명 중에 1명은 잠자리에 들 때 배가 고파서 그 배고픔의 고통을 느끼면서 그렇게 잠자리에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전 세계에 2명 중에 1명 이상은요, 입을 거 걱정해야 돼요. 먹을 거 걱정하고 그렇게 하면서 산다는 겁니다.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걱정 안 합니까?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도 걱정합니다. 이거 혹시나 언제 사라질지 모르니까. 이게 뭐 계속 내가 가지고 소유하고 누릴 수 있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렇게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고생하는데 그러면 그게 좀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전도서에서 솔로몬은 이야기하기를 전도서 1장 3절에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고생하고 애쓰는 그런 모든 수고 모든 고생하는 것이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유익한 게 없더라는 거예요. 유익한 게 없더라. 그렇게 고생하고 수고했는데 그 결과적으로는 허무한 것만 나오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을 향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말하면 중노동을 이야기해요. 중노동. 중노동, 그리고 힘들게 농사 짓는 것, 가축을 돌보는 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그것과 좀 다른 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들에게 율법을 줬는데 그 이후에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나 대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율법 조문들을 또 만들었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준 것 외에 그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서 자꾸 만든 게 있습니다. 근데 그게 그 영혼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짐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안식일 되면 뭐 이런 일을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예수님이 와보니까 너무나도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 율법에 영혼에 쓸데없는 무용지물과 같은 그런 짐들을 유대인들에게 지어놨더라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그 율법의 짐을 지고 있는 자들아 와라. 내가 그 율법에서 해방되게 해주마. 율법은 원래 하나님이 주신 율법 말씀은 너무나도 좋은 것이고 생명이 있는 것인데 그 후에 만들어 놓은 군더더기들이 그렇게 삶을 지배하고 억눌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생활 하면서 만들어낸 그런 내가 만든 율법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데 내 나름대로 만든 율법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걸 벗겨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말씀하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뭘 이야기하냐 하면은 우리가 지으면서 이때까지 살아왔던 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의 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하는 이런 것들이 죄로 말미암아 나왔다는 것이죠. 죄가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에덴 동산에서 지내게 했을 때에는요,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고생할 필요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 그냥 먹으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면 되는데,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면서부터 여자도 수고하고 남자도 수고하고 부모도 수고하고 자녀도 수고하고 그런 수고하는 것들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근본적인 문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중노동으로도 수고를 하고 율법의 그런 조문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 때문에도 수고하지만은 정말 너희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뭐냐면은 그거는 죄악이다. 그러니까 그 죄악의 짐을 나에게 가지고 와라. 내가 그것을 대신 져주마. 그리고 너희들에게 참된 평안과 참된 안식을 줄 터이니 그것을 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인생의 스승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을 배우고 따라가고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면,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 나와서 오늘 예배드리러 올 때도 마찬가지고 매일같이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의 그 무거운 짐들을 예수님께 다 옮겨드리고 그리고 저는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죄의 짐을 벗어나지 않고서는 우리는 절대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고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수고하고 고생한 것은 무엇을 위해서 수고하고 고생했을까요? 자, 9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9절 시작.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밤낮으로 일을 했다고 했어요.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고자 했던 일들이 뭡니까? 텐트를 만들고 밤낮으로 일 저 일을 하면서 생계를 겨우 유지하면서 그 시간 외에는 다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서 하려고 했던 것이 뭐냐면은 복음을 전했다는 복음을 전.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수고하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서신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을 위해서뿐만 아니고 소아시아, 유럽 이런 각처를 다니면서 그가 얼마나 수고했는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가 하는 것이 나와 있어요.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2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수고를 자기가 넘치도록 했다, 수고하며 애썼다면서 그 목록들을 쭉 제시를 해요. 대충 소개를 해드리면은 옥에 갇히기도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고 돌에 맞아가지고 쓰러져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루스드라에서 또 세 번 파선을 배 타고 가다가 배가 파선해서 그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도 그래도 거기서 살아났습니다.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그리고 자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굶주리고 헐벗었노라. 이런 엄청난 고생과 수고를 하면서 그가 원했던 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어떻게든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이런 수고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이런 수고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복음이 우리를 살려주고 우리 인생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 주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어떤 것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오직 복음만이 우리를 살리고 생명을 주고 영생을 주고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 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썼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목요일 날 어떤 목사님을 처음으로 배웠습니다. 처음으로 배웠는데 저희 집으로 초대를 해서 이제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그렇게 간증을 하는데요. 자기가 태어나고 나서 두 달도 안 돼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답니다. 물론 뭐 본인은 모르지만 나중에 어머니한테 들은 이야기겠죠. 그리고 어머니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아는 사람에게 맡겨놓고 본인은 이제 세상과 작별하려고 산 위로 올라갔다. 산에 올라가서 이제 떨어져 내리면은 죽는 거지. 끝나는 것입니다. 근데 떨어져 내리려고 하는 순간 저 산 아래 동네에 십자가가 하나 보이더랍니다. 이분은 교회를 다니지도 않고 예수님도 믿지 않았는데 그 순간에 어떤 마음이 드느냐 하면은 내가 저 십자가 있는 곳에 한번 가보고 죽더라도 죽자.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산을 내려와 가지고 십자가 있는 교회를 찾아갔답니다. 그러니까 거기 목사님이 계셔서 목사님께 자기 인생이 얼마나 기고만장한지, 자기는 도저히 살 수가 없었어. 결혼해가지고 애 낳았는데 남편이 돌아가셨으니까 자기는 이제 혼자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으로부터 50년 전에 그래.
그런데 이제 이 세상을 끝내려고 산 위에 올라가서 떨어지기 전에 이 십자가가 보여서 저는 왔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분을 붙잡고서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믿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라고. 하나님은 다 이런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또 자매님을 귀하게 축복해 주시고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 복음을 듣고서는요, 그날부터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예수님을 남편이라 생각하고 아이를 등에 업고 새벽기도도 나가고 수요일도 나가고 금요일도 나가고 예배드리고 할 수 있는 봉사를 하면서 그 신앙이 쑥쑥쑥쑥 자랐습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받으니까 내가 이렇게 나만을 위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겠다. 또 나 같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가. 세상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워서 죽으려고 그런 마음 먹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이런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도 살아야 되겠다 해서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러고서는 공부를 해서 전도사가 되고 목사님이 됐습니다. 이분이 교회를 개척했는데 주로 어떤 사람들을 전도를 하느냐면요, 무당들을 전도를 합니다. 무당 전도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그 무당들 찾아가면서 전도하고 또 창녀들 찾아가가지고 그들을 전도해서 교회를 그렇게 목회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분이요, 일흔이 나이가 넘어가지고 은퇴를 해야 되는데 그걸 뒤이어서 사역을 할 수 있는 목회자가 없답니다. 이 무당이나 창녀들 전도하려면 여자들이 주로 해야 되는데 여자 목사 중에서 자기 후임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서 이제 기다리다가 안 되면 그 사역을 아마 이제 다 접어야 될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 아들이 중고등학교 다닐 때 좀 방황을 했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하도 방황하고 교회를 안 나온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그랬대요. 이번에 집회가 있는데 이번 집회에 좋은 강사님이 와서 말씀 전하니까 이번 집회만 한번 참석하고 그 다음에 교회 나오기 싫으면 이제 안 나와도 된다. 그렇게 했대요. 그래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엄마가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하니까 집회에 참석했대요. 근데 그 집회에 원래 오기로 한 부흥 강사님은 안 오시고 뭐 사고가 나가지고 못 오시고 저 시골에서 목회하는 목사님이 오셨는데 이분이요 말씀을 전하는데 뭐 부흥 강사도 아니고 뭐 재밌게 그렇게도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데 그 말씀이 자기 마음판에 와서 꽉 부딪히더랍니다. 그전에는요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어가지고 유물론 읽고 그렇게 막 세상적으로 뭐 이상한 쪽으로 갔었는데 그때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탁 만나고 나니까 공산주의 유물론이 더 이상 들어오질 않더래요. 그게 딱 이제 헛된 것으로 보이게 되고 그리고 은혜를 받고서는 신학 공부를 해서 지금 목회자가 되어서 미국에 이민교회를 개척을 해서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고 한다면, 복음을 만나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머니는 40, 50년 전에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가 우연히 보였어. 그 십자가 있는 곳에 딱 가가지고 목사님 만나서 복음을 듣고 나니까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그런 놀라운 체험을 하고 난 후에 자기와 유사한 숱한 사람들을 구원시키는 그런 사역을 감당해 왔다는 것이죠. 복음은 들어가면, 제대로 들어가기만 하면 인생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복음의 능력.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자기는 수고하고 애쓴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문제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매스컴에 보도되는 그런 많은 문제들을 한번 보세요. 기후재앙으로 인해서, 자연재앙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있습니다. 화산이 폭발해서 한 달 이상 지금 용암이 흘러내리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스페인 쪽에 있는 그 섬에. 기후재앙으로 인해서 이제는 이 지구의 온도가 점점점 올라가서 100년 전보다 한 1.5도가 올라갔답니다. 그런데 만약에 1.5도 더 올라서 3도 정도 오르게 된다고 하면요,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건 여기도 바다가 돼버려요. 지도를 보니까요, 요 고양시가 바다가 되더라고요. 그 미국의 어느 기관에서 그걸 갖다 시뮬레이션을 만들었더라고요. 해변가에 있는 대부분의 도시들이요, 다 잠겨요. 부산 여기는 뭐 말도 할 것도 없고, 인천, 우리 여기도 다 잠겨요. 그런 엄청난 기후 재앙들이, 온난화로 인한 재앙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일본 사람이 쓴 지방소멸이라고 하는 책을 사서 읽어봤어요. 그 책이 지금도 저 서재에 꽂혀 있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본에는 시골 도시들이, 시골 동네들이 막 없어진다는 겁니다. 사람이 한 사람도 안 살아요. 그런 남의 나라 이야기로 생각했어요. 그런데요, 올해 보도되는 것을 보니까 우리 한국이 지금 그 뒤따라가고 있다. 시골에 사람들이 안 사는 동네들, 폐가들이 막 늘어나고, 앞으로 이제 몇 년 더 지나면요, 막 그 리 단위가 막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없어져. 그 전에 500명, 600명씩 살던 그런 동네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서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는 남북 문제를 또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에서 그냥 쏘아대는, 계속 무슨 훈련한다고 쏘아대는 미사일 여기 서울에 하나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오늘날 또한 빈부격차, 계층 간의 격차, 남녀 간의 그런 여러 가지 차별 문제들, 숱한 문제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보면서 성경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대하면 복음은 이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어요. 기후 문제나 이런 온난화 문제가 왜 생겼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실 때는요, 이 지구를 만들 때는 정말 아름답게 잘 돌아가게 만들어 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뭐냐면은 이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것을 잘 관리하고 잘 다스리라. 그래서 청지기, 관리인으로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근데 사람들이 타락해서 자기 욕심, 그거 부리기 위해서 자연을 다 파괴해 놓은 것입니다. 햄버거 하나를 먹기 위해서 그 소를 키우기 위해 가지고 남미의 정글 그 우림들을요 수십만 평을 불태워가지고 그걸 갖다가 없애고 있어요. 가치로 따진다면요, 햄버거 이거에 수십만 배, 수백만 배의 그런 가치 있는 것들 다 불태워서 재로 만들어버리도록. 인간이 그렇게 무지하고 사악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래 주실 때는 이걸 잘 관리하라고 그렇게 준 것인데, 잘 가꾸라고 돌보라고 준 것인데, 그것을 자기 욕심을 채우느라고 자연을 다 파괴한 결과 지금 엄청난 폭우와 폭염과 산불, 자연재앙들이 이제 인간에게 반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너희들이 잘 다스리라고 합니다. 복음으로 돌아가면 회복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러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남북 분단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남북 문제는 해결되는 거예요. 사랑하고 화해하라. 빈부 간에 격차가 있고 계층 간에 격차들이 있고 서로 차별하고 있지 않습니까? 복음 안에서는요 다 하나 되라고 했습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근데 그 복음의 말씀을 안 받아들이니까 서로 차별하면서 혐오하고 갈등하고 싸우고 죽이고 그렇게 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 속으로 들어가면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자기가 체험했으니까, 자기도 이 복음을 모를 때, 예수님을 모를 때는요, 예수 믿는 사람들 붙잡아서 감옥에 집어넣고 죽이려고 그렇게 살았죠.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게 얼마나 헛된 삶인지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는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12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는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내가 수고하고 애쓰면서 너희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영생의 삶을 누리게 하려고 내가 이렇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삶을 한마디로 하면 어떤 말씀이냐면 성화의 삶, 성화의 삶, 거룩한 삶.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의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면서 살아가면 그게 거룩한 삶이 되는데, 그런 성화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도 노력해야 됩니다. 수고해야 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여서 영혼들이 변화되고 영생을 얻게 하는 이 일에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기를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고 거하는 이 문제로 인해서 고민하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먹고 마시고 거주하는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너희들에게 더해 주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니까 약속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의 삶도 여러분들이 세상에 그릇된 것을 추구하는 그런 삶 때문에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삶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그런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